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7월 18일 KBO 국내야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LG 대 SSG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LG는 임찬규를 내세워 4연승에 도전한다. 11일 기아와 홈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임찬규는 1회의 부진 이후 나머지 이닝은 완벽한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김광현과 김택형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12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홈경기의 화력만큼은 확실한 모습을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오지환이 살아났다는 게 팀의 사기를 크게 올려줄 수 있는 부분이다. 이어서 SSG는 앤더슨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11일 롯데와 홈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앤더슨은 충분한 휴식이 큰 도움이 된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엔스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LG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에레디아의 그랜드 슬램 포함 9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찬스가 왔을 때 빅이닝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탁월함을 과시한 바 있다. 후반 화력 호조는 이번 경기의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는 LG가 매우 편안하게 갈 수 있었던 경기가 크게 요동을 친 경기였다. 이 점은 이번 경기에서 후반 변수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임찬규와 앤더슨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에 충분하지만 일단 앤더슨은 휴식이 충분할수록 위력적인 투수라는 강점이 있다. 임찬규도 홈에선 QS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데 전날 LG의 불펜은 너무나 크게 흔들려버렸고 SSG는 승리조를 최대한 아꼈다. 이번 경기 SSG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NC 대 한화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NC는 신민혁 카드로 4연승에 도전한다. 11일 삼성 원정에서 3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신민혁은 삼성에게 약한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했다. 전날 경기에서 바리아를 공략하면서 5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역시 홈에서 강하다는 특징을 확실히 이행하고 있는 중이다. 다만 후반 4이닝을 퍼펙트로 막혀버린 건 반성해야 하는 부분이다. 이어서 한화는 류현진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11일 키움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류현진은 유독 고척돔에서 약한 문제가 발목을 잡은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카스타노의 투구에 막히면서 단 한 점에 그친 한화의 타선은 주자 10명의 한 점이라는 득점권 문제를 다시금 드러내고 말았다. 원정 경기의 경기력 기복 문제는 이 팀이 위로 올라갈 수 없는 최대의 약점이다.
바리아 최대의 문제는 휴식이 길어질수록 부진하다는 점이었고 이 문제는 전날 경기에서 그대로 폭발해버렸다. 문제는 신민혁도 같은 문제가 있다는 점이다. 물론 신민혁이 금년 유독 한화 상대로 강하긴 하지만 최근 홈경기 선발 투구가 극도로 좋지 않은 투수고 류현진은 차라리 일주일의 휴식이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한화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한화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기아 대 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아는 알드레드를 내세워 3연승에 도전한다. 11일 LG 원정에서 6이닝 1안타 무실점의 완벽투로 승리를 거둔 알드레드는 최고의 대체 투수가 되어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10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일요일 경기의 집중력이 멋지게 이어졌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최형우와 나성범의 홈런은 팀의 사기를 크게 상승시켜줄 수 있는 부분이다. 이어서 삼성은 코너 시볼드 카드로 반격에 나선다. 11일 NC와 홈경기에서 5이닝 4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시볼드는 3경기 연속 QS 플러스가 끝난 게 조금 아쉬움을 남긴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양현종을 공략하면서 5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이후 기아의 불펜 공략에 실패하면서 추가점을 올리지 못한 게 경기를 패배로 몰아가는 원인이 되었다. 특히 후반에만 2개의 병살타가 연이어 터졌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기아의 타선은 찬스가 왔을 때 완벽하게 잡아내는 집중력을 과시해 보였다. 직전 등판에서 시볼드가 흔들렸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수 있다. 물론 직전 삼성전에서 알드레드가 고전하긴 했지만 투구 내용 자체는 상당히 좋은 편이었고 홈이라는 강점도 있다. 전날 삼성은 불펜이 어느 정도는 버텨줬어야 했다. 홈의 이점을 가진 기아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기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키움 대 KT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키움은 하영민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11일 한화와 홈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하영민은 장타 허용에 아쉬움을 남긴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쿠에바스 공략에 성공하면서 송성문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에 그친 키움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타격이 전혀 살아나지 않고 있는 중이다. 특히 1차전과 다르게 후반 타격이 가라앉은 건 치명적인 문제가 될 수 있다. 이어서 KT는 고영표 카드로 5연승에 도전한다. 12일 롯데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아쉬운 투구를 보여준 고영표는 금년 유독 롯데 상대로 좋지 않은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헤이수스와 김동혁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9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키움의 원투펀치를 모두 공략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홈런 2발 포함 4안타 4타점을 합작한 로하스와 강백호는 최고의 원투펀치다. 헤이수스가 무너졌다. 후라도에 이어 헤이수스까지 무너진 건 키움에게 있어서 최대의 비상 상황이다. 물론 하영민이 안정적이긴 하지만 금년 유독 KT 상대론 이닝과 실점이 비슷한 타입이고 고영표는 두 경기 연속 부진을 기대할 수 없는 투수다. 그리고 전날 KT는 어떻게든 승리조 불펜의 휴식도 확보해냈다. 선발에서 앞선 KT가 우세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KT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롯데 대 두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롯데는 박세웅 카드로 시리즈 스윕에 도전한다. 12일 KT와 홈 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아쉬운 투구를 남긴 박세웅은 6회까지 잘 던지다가 또 한순간에 무너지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최준호에게 막혀있다가 두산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레이예스의 그랜드 슬램 포함 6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후반에 동점을 만들어낸 집중력이 빛을 발했다. 일단 문수 구장에서 다득점을 기대하긴 조금 어렵다. 이어서 두산은 곽빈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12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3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곽빈은 잘 나가다가 한 번씩 무너지는 문제를 또 극복하지 못했다. 전날 경기에서 윌커슨 상대로 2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두산의 타선은 11개의 안타와 5개의 볼넷으로 2점을 올렸다는 점이 최대 문제다. 이번 시리즈에서 타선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건 치명적인 약점이다. 전날 경기는 연장 접전까지 갔고 결국 롯데가 승리를 거두었다. 울산 문수 구장 특성과 작년 박세웅과 곽빈 모두 울산에서 호투를 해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투수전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앞선 두 경기에서 두산은 투수진의 소모가 극도로 심한 반면 롯데는 연투를 해낸 투수가 김원중 한 명뿐이고 김택년을 제외한 투수가 없다는 건 두산이 매우 불리한 요소다. 이번 경기 롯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